우리는 모든 예배에서 우리의 기도와 찬양과 사역에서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하나님을 만나지 않고 그냥 가면 안 돼요. 그래서 이 예배를 통하여 찬양을 드리면서 기도하면서 이 사역을 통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돌아가는 놀라운 변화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 보세요. 성령을 받고부터 그들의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문을 박차고 나가서 예수는 그리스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사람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저 사람이, 아니, 저런 말을 할 수 없는데 어떻게 저런 말을 하지? 성령의 능력으로 믿음이 생긴 거요. 성령의 능력으로 볼 수 없는 것을 보았고 알지 못하는 것을 깨닫고 그저 느낄 수 없는 것을 느꼈고 체험할 수 없는 것을 체험했기 때문에 놀라운 변화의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